네, 안녕하세요. 봉도리입니다. 오늘은 고정팀 랭킹 던전 삼색의 원석배 랭킹 던전 공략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해요. 이번 랭킹 던전은 고정배이고요. 좀 기본 설명이 심플하죠. 사실 뭐 쓸 말이 그렇게 특히 딱히 없습니다. 예, 4층짜리 던전이고요. 각 층에 맞게 정해진 퍼즐을 해주시면 되는 랭킹 던전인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시간 점수가 콤보 점수보다 높다는 점. 사실 층수가 짧으면은 콤보 점수가 의뢰 높기 마련인데, 이번 랭킹 던전은 시간 점수가 1.5배예요. 그래서 많은 콤보를 하기보다는 각 층에 필요한 최소 콤보를 하면서 넘어가는 것이 아무래도 왕관권에 진입하기에 좀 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1판 왕관컷은 185,406점, 뭐 이 정도인데요. 이 점수 찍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보다 낮을 거라고, 왕관컷이 낮을 거라고 예상은 하는데, 뭐 확실한 왕관컷을 원하는 분들은 저 점수 이상을 넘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 별로 할 말이 없어요. 이번 거는 그렇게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바로 택틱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앞부분에 간단히 설명하면서 진행하고, 두 번째는 제 원래 속도로 진행해서 저 왕관 컷을 넘기는 그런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갈게요. 네, 층별 진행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제가 설명을 하면서 천천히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원래 속도대로 해서 고득점을 해볼 건데요. 옆에 있는 택틱을 보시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에선 10연도라, 4연도라, 2층에서 4연도라, 3층에선 3연도라. 그리고 옆에 비고에 이제 택틱을 어떻게 진행하는지가 나와 있어요. 옆에 3층 배치는 이따가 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이제 밑에 팁을 보시면 시간 점수가 콤보 점수보다 좀 더 높다. 이건 아까도 설명을 드린 거지만 오속성이 없을 경우 retry. 자, 이때 오속성이 없을 경우에 이 가차도라를 쓰면 그 층을 넘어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스킬 사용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그 시간에 대해서 점수가 깎이잖아요. 가급적 retry를 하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천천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하면서. 자, 1층. 1층에서는 아마테라스 츠쿠요미가 나와서 각성 무효를 걸어요. 이걸 해제하기 위해서 10연도라를 씁니다. 이걸 안 쓰는 택틱도 있는데요. 가급적 쓰시는 게 좀 더 마음이 편합니다. 이렇게 각성 무효 걸고 6속성을 만드니까 10연도라를 써서 이제 6콤보, 5콤보를 해주는데, 5콤보 할 때 많은 콤보나 좀 깔끔한 모양을 하지 마시고 이런 정도로 그냥 5콤보만 해주시면 게 더 좋아요. 물론 이제 퍼즐력이 엄청 좋아서 후두두둑 할 수 있는 분은 하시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분이 좀 더 많을 거니까요. 저도 포함해서. 자, 2층. 2층에서는 이제 사실 드롭이 없어서 원래는 retry를 해야 되는데 그냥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가급적이면 불드롭을 많이 지우고 빛드롭을 많이 남겨줘야 다음 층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다연도라를 쓰고 오속성을 맞추는데, 이때 다연도라를 왜 쓰느냐? 다음 층에 데미지 흡수인데 왜 지금 다연도라를 쓰는가 하면은, 다연도라를 쓰면 이런 식으로 이펙트가 생기면서 좀 시간을 저희한테 줍니다. 이 시간에 저희가 굴릴 퍼즐을 어떻게 굴리면 될까를 생각하라, 그런 의미예요. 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롭 위치가 고정이 되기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
이때 지금 이제 어차피 설명하는 거니까 콤보를 조금만 할게요. 이때 그래도 불드롭을 가급적 다 지워주는 거, 이게 조금 포인트입니다. 왜 다 지워야 되는가는 다음 층 들어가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빛드롭을 하나 남겨주고요. 원래는 사실 retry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오속성이 없으니까. 2층에서는, 이번 층에서는 가차도라를 써서는 안 됩니다. 잠겨져 있는 빛드롭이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자, 이때 가차도라를 쓰고요. 자, 보시면은 잠겨있는 빛드롭이 있어서 빛드롭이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에 있는 3층 배치를 하기가 좀 더 수월해지겠죠. 빛드롭이 하나도 없으면 룰렛에서 빛드롭 9개를 빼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 하나 남아있는 거, 하나나 두 개나 세 개가 남아있으면 좀 더 덜 빼와도 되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까 2층에서 불드롭은 많이 지우고 빛드롭은 가급적이면 남겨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 저 오른쪽에 있는 족보대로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 원래는 이것도 retry 해야 되지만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왜 배치를 하는가 하면 4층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배치를 했을 때 이렇게 콤보 드랍이 하나가 생겨요. 이 콤보 드랍이 하나가 있어야지 4- 초근성을 까고 나서 다음 층에서 저 친구를 원펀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하면은, 자, 일단 4- 5속 더하기 6콤보 이상이죠. 왜 6콤보 이상이냐면 5콤보만 하면 저 13콤보 흡수에 당해서 흡수를 당합니다. 대신에 콤보 드랍 남길 것이라고 써있죠. 자, 6콤보, 최소 6콤보 정도 해줍니다. 이 정도면 6콤보가 된 것 같죠? 이 정도로 할게요. 지금 7콤보인데 어떻게든 6콤보 이상에서 넘어가주고, 이때 콤보 드랍을 반드시 남겨야 되기 때문에 콤보 드랍을 들고 진행해주면 좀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친구가 이렇게 격감을 걸고 이제 5속성을 6개씩 만들어주는데 정확히 10콤보판이죠. 이때 이 콤보 드랍이 없으면 데미지가 모자라서 못 잡아요, 얘를. 그렇기 때문에 이 콤보 드랍을 반드시 하나 남겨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풀 콤보를 해주시면 이 친구가 잡히게 됩니다. 자, tactic은 이런 정도가 되겠어요. 자, 3층 배치는 이게 뭐 딱히 어떻게 족보 알려드린다고 뭔가 좀 더 잘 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저 배치를 이제 직접 여러분들이 많이 해보셔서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나 아래 어떤 것이든 좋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좀 더 손에 맞는 배치로 룰렛에서 빛드롭을 빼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는 제 원래 속도대로 진행을 해서 고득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laughs> 생각보다 어려워서 저도 잘 고득점이 잘 안 되긴 해요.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고득점 영상 보실게요. 네, 고득점 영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층에서는 10연도라를 써주고요. 그 다음에 오속성을 최대한 빠르게 예쁘지 않게 그냥 배치를 빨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쁘지 않더라도 최대한 빠르게 배치를 해서 이런 식으로 5콤보 정도만 최대한 빠르게 해줍시다.
다음 층은 4연도라를 쓰고 5속성을 맞춰주면 되겠어요. 불드롭을 가급적 다 지워주고요. 못 지우더라도 괜찮긴 한데 가급적 지워주는 것이 다음 층 퍼즐에서 편합니다. 4연도라를 써서 어떻게 퍼즐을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가급적 빅드롭을 남겨주고 불드롭을 다 지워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층, 자, 2층, 3층이 좀 관건이에요. 3층이 좀 어렵습니다. 3층을 가급적 빠르게 이렇게 해서 넘어가 줍니다. 옆에 있는 배치대로 좌우 반전도 가능하고 물론 상하 반전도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연습을 하셔서 가급적 손에 맞는 퍼즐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6콤보 이상을 해줘야지만이 2층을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6콤보를 꼭 해주시고요. 4-2에서 이제 풀콤보를 해주는데 방금 한 것처럼 이 콤보 드롭을 잡고 진행해야지 콤보 드롭을 남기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10콤보를 최대한 빨리 해주는데 여러분들이 손 놓은 순간부터 10초, 아, 11초예요. 11초. 11초가 여러분들이 점수에 해당하는 그 시간이 되겠어요. 지금 194에서 손을 놨으니까 183 정도가 남을 거예요. 이 정도 해서 왕관을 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83초 정도 남으면 거의 왕관 확정이라고 보이거든요. 네, 183, 182.5 정도 되네요. 이 정도 되면 거의 1판 컷 정도는 넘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콤보를 중간중간에 못해서 초고득점은 안 될 것 같은데, 네, 이런 정도로 해서 왕관을 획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무리 멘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랭킹 던전은 tactic은 상당히 단순한 편인데, 저 룰렛 이용하는 것, 그리고 3층에서 배치, 족보 배치하는 거, 그리고 약간 운빨, 드롭이 5속성이 다 있어야 되는 운빨이 종합해서 생각보다 상당히 조금 지저분한, 생각보다 더 지저분한 랭킹 던전이 되겠습니다. 그래도 여러 번 하시다 보면은 3층 족보 퍼즐이야 이제 좀 감이 잡히실 거고, 퍼즐도 막 풀콤보를 빡빡하게 치는 게 아니고 후두두둑 5콤보, 5, 6콤보 정도만 치는 거니까 익숙해지실수록 고득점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1판 왕관 컷을 넘겨주셔서 꼭 고득점 하셔서 왕관을 따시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랭킹 던전이 와서 조금 뭔가 미숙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영상 보시고 왕관 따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랭킹 던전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